50대 되면 유독 화를 참지 못하는 이유. 건강한 소식을 알려드리는 헬프건강TV입니다. 첫 번째, 호르몬 변화와 신경전달물질 감소. 50대 중반 이후에는 남성은 여성 호르몬이, 여성은 남성 호르몬이 증가하는 등 반대 성호르몬이 늘어나면서 감정적 안정성이 깨지고 분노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다. 나이가 들수록 세로토닌, 도파민 등 긍정적인 감정을 유발하는 신경호르몬이 감소해 쉽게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는 경향이 커진다. 두 번째, 노화로 인한 감정 조절 능력 저하. 노화가 진행되면 뇌의 전두엽 등 감정과 충동을 조절하는 부위의 기능이 떨어져 감정 조절이 어려워진다. 뇌의 기억력, 집중력, 감정 조절 능력 등이 자연스럽게 감퇴하면서 불안, 짜증, 분노 등 부정적인 감정이 더 쉽게 표출될 수 있다. 세 번째, 사회적 심리적 요인. 50대는 사회적 역할 변화, 은퇴, 자녀 독립, 건강 문제 등 다양한 스트레스 요인에 직면한다. 사회적 소외감, 상대적 박탈감, 권위에 대한 인정 욕구 등이 충족되지 않을 때 억울함, 불만이 쌓여 분노로 표출될 수 있다.